우리 이제 파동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이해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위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파동의 위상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위상이라고 하는 말을 처음에 익숙하지 않아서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위상이 아주 자주 이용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달의 위상입니다. phase라고도 하지요. 달의 위상이란 달이 보이는데 모양이 바뀌죠. 이 모양이 규칙적으로 반복해서 바뀌죠. 이런 주기 현상이 있을 때 똑같은 것이 반복할 때 달 중에서 모양이 보름달 또는 상현달 이렇게 달의 위상을 초승달, 상현달, 보름달 이런 식으로 나누는 것을 위상이라고 합니다. 우리 상현달 하면 아, 한 달 중에서 어떤 부분에 해당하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바뀌는 현상에다가는 위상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파동도 주기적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파동은 우리가 무엇으로 표현하냐면 코사인 함수와 사인 함수로 표현한다고 했죠. 그래서 사인 함수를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 반복이 되죠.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 이렇게 반복이 될 때 우리 뭐라고 얘기하냐면 위상이 반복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에 사인 함수는 이런 모양인데 사인 함수는 0에서부터 시작하죠. 코사인 함수를 볼 것 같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모양이 똑같은데 뭐만 다르냐면 시작하는 위치만 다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코사인 함수는 사인 함수와 위상이 다르다. 지금 여기서는 뭐라고 하냐면 2분의 파이만큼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위상이 같다 이런 말도 쓰는데 이 중에서 위상이 같은 걸 표현한다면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 네 점은 위상이 같은 위치들입니다. 저 네 점을 제외하고 이 네 점이면 이 네 점과 위상이 같은 위치는 다른 데는 없습니다. 그래서 위상이 같으려면 두 가지 조건이 만족해야 됩니다. 우선 변위가 같아야 됩니다. 지금 변위가 같은 점들 네 개를 골랐죠. 근데 변위가 같은 점들은 다른 데도 있습니다. 근데 왜 이것만 위상이 같냐면 이건 어떻습니까? 전부 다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변위와 속도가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위상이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한번 문제를 한번 내볼까요? 네, 자, 이런 문제가 있다면 자, 다음 중 A와 여기서 저게 A인데 A와 위상이 같은 경우를 한번 모두 골라보도록 하죠. B, C, D, E, F 이 중에서 위상이 같은 경우 전부 다 고르라고 하면 어디가 되겠습니까?
A와 변위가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밑에 내려온 게 같으면 먼저 D와 E가 같을 수 있는 후보자가 되겠죠. 근데 또 무엇도 같아야 된다고 했습니까? 네, 슬로프, 기울기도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D의 경우에는 기울기가 위로 올라가는데 E의 경우에는 기울기가 아래로 내려갔고 A도 기울기가 아래로 내려갔죠. 그래서 위상이 같은 경우는 E 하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상을 얘기할 때 우리가 파동을 설명할 수가 있는데, 파동을 표현하는 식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파동은 시간에 따라서도 변하고 위치에 따라서도 변하죠. 이 두 개 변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두 식이 지금 같게 표현하는 것인데, 우리 K라고 하는 이 파수가 어떻게 정의된다고 그랬습니까? 람다분의 2파이로 정의된다고 그랬죠. 근데 파수의 경우에는 진동수와 같은 건 정의 안 하고 파수만 정의한다고 했는데, 왜 파수를 이렇게 정의하는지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파동을 파장을 이용해서 표현할 것 같으면 람다분의 2파이 이렇게 복잡하게 하는 것을 간단하게 하나의 물리량으로 표현했죠. 그래서 파수는 람다분의 2파이로 정하면 아주 좋습니다. 그것이나 마찬가지로 여기에 각진동수도 왜 각진동수를 정의했습니까? t분의 2파이에서 t가 이제 주기입니다. t분의 2파이는 오메가 이렇게 표현을 했죠. 자, 이것을 그냥 진동수로 표현한다면 여기가 좀 복잡해지겠습니다. 그래서 파동을 표현하는 식을 가장 간단하게 표현할 때 우리 파수와 각진동수를 이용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을 표현하는 식을 보면 이 식이 무엇을 나타내는 거냐면, 우선 좌변의 yxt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지금 매질 중에서 위치가 x인 곳에 시간이 t일 때 변위를 얘기합니다. 시간이 t고 위치가 x인 곳에 매질이 이동한 변위, 매질이 y만큼 이동했다라고 하는 거죠. x라는 위치에서 t라는 시간대 y만큼 이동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파동 표현하는 것 중에서 그 다음에 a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것을 이 파동의 진폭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인 함수나 코사인 함수는 1과 마이너스 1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죠. 제일 큰 게 1이죠. 여기다가 a를 곱했으니까 이게 바로 변위 중에서 제일 큰 게 되겠습니다. 이것을 갖다가 파동의 진폭 또는 최대 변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기 가로 안에 들어있는 거, 이게 바로 뭐냐면 아까 우리가 얘기한 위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인 함수나 코사인 함수에서 어느 위치에 해당하는가 하는 게 이 괄호 안에 들어있는 양이 결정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 표시한 식을 이 식의 어떤 모양을 가리키는가 하는 것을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변수가 두 개가 있으니까 우선 먼저 파동의 스냅샷이라고 하는 것을 보겠어요. 스냅샷은 순간적인 모습을 찍은 거죠. 순간적인 모습을 찍은 건 시간을 정지시킨 겁니다. 그래서 t는 t0라는 시간만 딱 정지해 놓고 사진을 딱 찍으면 이 함수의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네, 여기서 t0는 안 변하고 요거만 그리는데, 네, 요것도 이제 복잡한 게 요거 제일 간단한 경우로 한번 보겠어요. t0가 0이라고 하면 파동을 표현한 식이 어떻게 됩니까? 네, 이렇게 됩니다. 이건 어떻습니까? 매질 전체에서 어떤 순간의 파동의 모양입니다. 그 파동의 모양은 사인 함수니까 이런 모양으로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양이 진행해 나가는 것이 이제 파동이죠. 그런가 하면 이번에는 네, 이걸 갖다가 스냅샷이라고 하는데, 이번에는 어떤 경우를 먼저 나중에 보냐면, 네, x를 일정하게 하고 t를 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x를 일정하게 하고 t를 변하게 만드는 건 뭐겠습니까? 그건 뭐냐면 어떤 한 위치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질의 한 위치에서만 보면 그 매질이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그 매질이 진동한다고 했습니다. 그 매질이 진동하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되겠어요. 네, 저기다 x0를 집어넣고 저 x0는 지금 안 변하는 경우입니다. 네, 그래서 저 x0 값에 따라서 변하는 모습이 달라지겠지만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가장 간단하게 x0가 제로인 곳, 다시 말하면 원점에서 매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모양이 됩니까? 네, 저기다 제로를 대입했으니까 저거 제로 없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A 사인 하고서 저 없어졌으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t 이렇게 됩니다. 네, 여기서 마이너스 사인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그래프로 그릴 것 같으면 이런 모양이 되지요. 네, 아까 사인의 모양은 어땠냐면 위로 올라가는 모양이었는데 이거 보니까 x는 제로에서 모양을 보니까 매질이 진동하는 모습을 보니까 밑으로 먼저 내려가죠. 사인은 위로 올라가는데 이거 좀 곤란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네, 여기서 사인 함수로 줬는데 왜 밑으로 먼저 내려갈까? 이것도 사실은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원점에서 매질이 진동하는 걸 봤더니 밑으로 뒤집어져서 보이는데 그 이유는 바로 뭐냐면 이렇습니다. 네, t는 제로일 때 이 모양을 볼 것 같으면 자, 이렇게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스냅샷이 되겠어요. 스냅샷인데 t는 제로, 원점에서는 어떤 모양을 본 거냐면 자, 이렇게 된 거죠. 이 두 개가 사실은 이거는 지금 원점에서 매질이 어떻게 진동하고 있는가를 본 것이고, 자, t는 제로 때 스냅샷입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가면서 매질이 이동한 것은 t는 제로 때는 여기 있던 놈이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그 원점에서 매질은 어떤 게 진동하는 거냐면 이게 지금 오른쪽으로 와가지고 요게 오른쪽으로 와서 지금 진동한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밑으로, 원점에서는 이게 밑으로 진동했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밑으로 진동했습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 되겠습니까? 매질이 지금 오른쪽으로 오고 있기 때문에 저쪽에 있던 게 왔습니다. 그래서 뒤집어진 이유가 바로 뭐냐면 이 파동은 지금 오른쪽으로, 이 오른쪽이 어떤 방향입니까? 플러스 X 방향입니다. 자, 플러스 X 방향으로 이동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파동을 표현하는 식에서 이게 속도가 얼마로 움직이는가 하는 것은 사실은 무엇으로부터 알 수 있느냐 하면, 네, 이렇게 파동이라고 한다면 이 파동이 지금 어쩌고 있는 것 같습니까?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노란색으로 표시한 여기에 있는 저 매질의 한 점을 볼 것 같으면, 자, 저 빨간 것을 보면 그 자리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죠. 매질들은 지금 전부 다 그 자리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만 하고 있는데 파동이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보기 때문입니까? 여기서 가고 있는 건 뭐냐면 사실은 매질의 각 점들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보고 있는 건 바로 무엇이 가고 있습니까? 위상이 같은 위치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동이 속도라고 한다는 것은 파동이 지금 움직이는 모습은 우리가 무엇을 보냐면 위상이 같은 점을 보고 있는 겁니다. 위상이 같은 게 갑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어요. 매질은 보면 제자리에서 진동하는데 파동은 무엇이 가느냐? 위상이 일정한 위치가 지금 이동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식으로 표현한다면 이렇게 되겠어요. 네, 파동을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위상은 바로 뭐였습니까? 이게 바로 위상이었죠. 이놈이 일정한 어떤 한 값, 파이제로하고 일정한 맨 꼭대기가 있으면 사인 함수의 경우에는 90도가 되겠죠. 자, 이렇게 일정한 값이 가는 것이니까 이것의 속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미분을 취하면 되겠어요. 미분은 조금 있다가 잠시 후에 변화한 양이죠. 네, 이것을 양변을 미분하면 이쪽은 일정이니까 우변은 0이 되겠습니다. 좌변에서는 변하는 게 뭐와 뭐가 있습니까? x와 t가 있죠. 그래서 미분하면 kdx 마이너스 오메가 dt하고 오른쪽은 안 변하기 때문에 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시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dt분의 dx는 플러스 k분의 오메가 이렇게 되는데 k분의 오메가가 바로 뭐였습니까? 그게 바로 속도였죠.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사인이 있는 거, 플러스 부호가 있는 건 바로 무슨 얘기냐면 플러스 x축 방향으로 이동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플러스 x 방향으로 진행하는 파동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파동을 이렇게 표현했는데 kx 마이너스 오메가 t 이렇게 표현했으면 또는 X의 부호하고 t 앞에 있는 부호가 서로 반대이면 그러면 이것은 플러스 x 방향으로 진동하는 파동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파동을 그것과는 달리 여기를 플러스로 저렇게 표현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것을 아까와 똑같이 여기 있는 위상 부분을 위상은 일정이라고 놓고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Dt분의 dx는 dt분의 kdx 플러스 오메가 dt가 0이 될 테니까 dt분의 dx는 마이너스 k분의 오메가 이렇게 돼서 이거는 마이너스 v가 되는데, 이건 바로 무슨 얘기가 되겠습니까? 여기가 플러스 부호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마이너스 x 방향으로 진행하는 파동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파동은 이렇게 여기저기 사인인데 코사인으로 표시해도 좋습니다. 코사인으로 표시하면 뭐만 다르냐면 위상만 2분의 파이만큼 다른 거죠. 네, 그래서 파동은 여기에 sin kx 마이너스 오메가 t 이렇게 두 개 독립변수가 x와 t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표현의 의미가 무엇이다. 그 다음에 이 파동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보기 때문에 그러냐면 저 위상을 일정한 점으로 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파동을 표현하는 식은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게 위상인데 이 위상이 일정하다고 하는 것이 바로 파동의 속도를 의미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